네, 안녕하세요. 휴쌤입니다. 자, 미래엔 중일 수학입니다. 개정교육과정이고요. 자, 배운 내용 확인하기와 어, 단원 마무리 어, 풀이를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하기 전에요. 네, 빈칸 채웁시다. 자, 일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자, 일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오빠를 뭐라고 해요? 우리 소수라고 하죠. 자, 그리고 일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소수가 아닌 수. 자, 그거를 우리 합성수라고 합니다. 합성수. 어, 그러니까 약수가 어, 세 개 이상. 어, 그러면은 <laughs> 우리 문제집 같은 데서 많이 나오는데 이 일이라고 하는 거는 자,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닙니다. 자, 이걸 명심하시고 자, 교과서 십사 페이지입니다. 자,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다음 소수에는 뭐하래요? 동그라미. 합성수에는 세모. 자, 소수는 뭐라 그랬어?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 자, 나머지는 합성수인데, 자, 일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니야. 그럼 표시하면 안 되겠죠? 자, 이 아저씨 십이는 이의 배수잖아. 야, 뭐의 배수는 합성수야. 어, 이 친구 소수입니다. 자, 사십일도 자, 소수예요. 자, 오십칠입니다. 아, 이런 거 할 때 이건 뭐지? 자, <laughs> 우리 오하고 칠을 더해보면요 십이잖아. 그치? 그럼 이 아저씨는 삼의 배수죠. 자, 어떤 놈의 배수면 합성수가 됩니다. 됐어요? 그 다음에 이 아저씨 칠십사. 어, 이것도 좀 고민이 되는데 이 아저씨는 누구의 배수일까? 자, 보시면 일단 짝수잖아. 짝수는 이의 배수지. 이의 배수. 짝수는 이의 배수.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가볼게요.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다음 중, 다음에서 옳은 것은 동글, 옳지 않은 것은 X 표시하래요. 자, 우리 소수의 약수는 두 개다. 맞는 얘기죠. 일과 자기 자신. 그 다음 소수는 모두 홀수이다. 아니야. 자, 유일한 짝수가 있어요. 소수 중 유일한 짝수 이가 있죠. 소수 중 유일한 짝수. 자, 짝수가 있으니까 X죠. 약수가 두 개인 합성수가 있다? 아니에요. 자, 합성수는 어, 약수가 세 개 이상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보다 작은 소수는 어, 여덟 개다. <laughs> 이건 확인해 주면 되죠. 우리 금방 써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우리 교과서에 이거 뭐 문제집이나 이런데 우리 소수를 찾는 방법 해가지고 어, 이렇게 있었던 거 있었어요. 이십보다 작으니까 이십보다 작은. 뭐 어쨌든 자, 일 소수 아니죠. 자, 이 표시하시고 이의 배수 다 지우면 되죠. 이의 배수.
이의 배수 다 지웁니다. 자, 그 다음에 삼 표시하고 삼의 배수 다 지웁니다. 이 육은 지웠고요. 구, 그 다음 십오 지우면 되죠. 그 다음 오 소수 맞죠? 칠 소수 맞죠? 십일 소수 맞죠? 십삼 소수 맞죠? 십칠, 십구 소수입니다. 됐어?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덟 개 맞네요. 됐습니까? 자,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은 훈민정음에 대한 글이다. 밑줄 친 수 중에서 소수 한번 찾아보래요. 자, 어, 이 중에서 소수인 오빠들을 가보시면, 자, 우리 세종이 재위 이십오 년에 창제한 문자다. 자, 이십오, 어, 오의 배수니까 아니죠. 그 다음 아까 전에 표시했어요. 십칠 소수죠. 자, 십일도 소수입니다. 자, 이십팔, 어, 짝수, 사 짝수, 십사 짝수, 십 짝수. 짝수란 얘기는 이의 배수가 들어왔으니까 이가 있다는 얘기잖아. 됐습니까? 자, 그래서 답이, 어, 십칠과 십일. 자, 이렇게 두 가지가 됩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 어, 우리 몇 페이지입니까? 십구 페이지로 빨리 갈게요. 자, 십구 페이지. 자, 배운 내용 확인하기. 자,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됐을 때, 자, 이의 제곱, 이의 삼승, 이의 사승을 각각 이렇게 있는데, 자, 이 아저씨를, 어, 이를 통틀어서 이의 뭐라고 하니? <laughs> 자, 우리 용어 싸움이야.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이 아저씨를 이의 거듭 제곱이라고 합니다. 거듭 제곱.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 아저씨 삼의 네 제곱에서 곱하는 수를, 수 삼을 어, 뭐라고 하느냐? 여기 밑에 깔려있는 이 오빠를 밑이라고 하고요. 여기 위에 적혀있는 이 사를요, 뭐라고 하느냐? 지수라고 하죠. 지수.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내가 어떤 자연수를 약수 중에 소수인 것을, 약수 중에서 소수인 것을 그 자연수에, 자, 뭐라고 하느냐? 소인수라고 하는데, 이런 얘기예요. 우리 삼십육을 소인수분해하면 이 제곱 곱하기 삼 제곱 이렇게 소인수분해 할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때 이 아저씨 삼십육을 표현할 때 소인수분해할 때 사용한 숫자가 뭐냐 이거야. 그러니까 이하고 삼을 썼단 얘기잖아. 그치? 얘를 삼십육의 소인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 좀 전에 한 것처럼 어떤 자연수를 그 수의 소인수들의 곱으로 나타낸 것을 뭐라고 하느냐? 소인수 분해라고 얘기를 합니다. 됐죠? 자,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지금 십구 페이지입니다. 자, 다음을 거듭제곱으로 나타내래요. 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자, 이 아저씨는 삼의 육 승, 어, 삼의 육 제곱. 자, 선생님 때는 승이라고 했는데 어찌되었건. 그 다음에 우리 곱하기는 교환이 되고요. 자, 이 세 개가 보이네요. 이 세 개 곱하기, 여기 보면 오가 몇 개 보여요? 두 개 보이죠. 오 두 개. 됐어요? 자, 거듭제곱으로 나타내니까 이렇게 되고요.
다음 아저씨를 어, 소인수로 한번 나타내 보래요. 소인수를 구하래요. 그러면은 소인수 분해 하는데, 선생님이 여기서 자, 요거 좀 잠깐 얘기해 볼게요. 구구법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자, 이거는 뭐냐면 구구단이라고 하는 거와 나중에 이제 배우는 건데 지수법칙이라고 하는 걸 적용합니다. 중학교 일 학년들도 분, 어, 어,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인데요. 선생님 여기 십팔 가지고서 얘기를 하면요. 뭐 얘를 이, 구, 그럼 얘는 삼, 삼, 이, 삼, 삼. 그러니까 이 아저씨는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잖아. 그럼 이 친구의 소인수는 소인수 분해했을 때 사용한 숫자야. 그러니까 이, 삼 이렇게 되는 거 아니니? 됐어? 아니면 두 번째 방법이 우리 이렇게 하잖아. 자, 이, 구, 삼, 삼. 됐어요? 자, 이렇게 하는 게 원래 원칙적인 방법인데, 자, 구구법은 뭐냐면 우리 열여덟을 볼 때 머릿속에서 이, 구, 그냥 그 순간 이 하나, 삼 두 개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사, 구가 삼의 제곱이니까. 됐어요? 뭐 이 아래 거 선생님 다음에 좀 큰 숫자 할 때 한번 보여줄 거고요. 자, 이 아저씨 보겠습니다. 얘는 뭐야? 오, 칠에 삼십오니까 어, 소인수가 바로 계산되네. 자, 이십육은 이, 십삼이잖아. 이 곱하기 십삼. 그럼 이, 십삼. 됐어요? 자, 팔십사. 요게 머릿속에 퍼뜩 생각이 안 나면, 자, 우리 하루 한 번 이로 딱 하는 순간 사십이잖아. 그럼 얘가 육, 칠 아니니? 됐어? 그러면 얘는 이, 삼, 이, 이 두 개, 삼 하나, 칠로 소인수 분해가 되잖아. 뭐 이렇게 천천히 해도 돼요. 이, 삼. 그럼 여기 이, 이, 삼, 칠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럼 이 아저씨에서 사용한 소인수는 이, 삼, 칠이 되죠. 이, 삼, 칠. 됐어요? 자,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을 소인수 분해하세요. 자, 우리 좀 전에 한 겁니다. 자, 구구법을 이용하면 이게 오, 구, 사십오잖아. 그러면 구는 삼 두 개에 오 하나 있었잖아. 됐습니까? 자, 이 아저씨 한번 더 해볼까? 자, 우리 오십육은 구구단 칠, 팔에 오십육이잖아. 칠, 팔. 팔은 이가 세 번 곱해진 거야. 그러면 이에 세 개에 칠 하나 이렇게 된 거겠죠. 됐어요? 자, 요 아저씨는 대표적인 우리 오의 거듭제곱 형태. 오의 삼 승 백이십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요 아저씨 이런 것처럼 이렇게 바로 안 보이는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지금 이의 짝수니까 이의 배수잖아. 됐어요? 그러면 육십육. 이 순간 어떻게 돼? 머릿속에서 육 곱하기 십일 아니니? 그럼 잘 봐. 육이 이, 삼이잖아. 여기 이 하나 있었어. 이 두 개, 삼 하나, 십일. 이렇게 소인수분해가 되겠죠. 어, 학교에서 배운 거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됐어요? 그게 틀린 게 아니라 좀 스피드 있게. 자, 그리고 우리 저 나중을 위해서 이런 것들을 좀 외웁시다. 이의 일 승은 이, 이의 제곱은 사, 이의 삼 승은 팔, 이의 사 승은 십육.
이의 오 승은 삼십이, 자, 이의 육 승은 육십사, 이의 칠 승은 백이십팔, 이의 팔 승은 이백오십육, 이의 구 승은 오백십이, 이의 십 승은 천이십사입니다. 됐어요? 그리고 자, 삼의 일 승 삼이죠? 삼의 제곱 구, 삼의 삼 승 이십칠, 삼의 사 승 자, 팔십일, 삼의 오 승 이백사십삼, 삼의 육 승 칠백이십구. 외워두면, 어, 도움이 되는. 그 다음 오의 일 승 오, 오의 제곱 이십오, 자, 오의 삼 승 백이십오고요. 오의 사 승, 어, 육백이십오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좀 외워두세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아, 사 번 문제 보시면, 자, 어떤 숫자를요, 자, 뭐 하랍니까? 어, 이십팔에다가 자, 네모를 곱했어요. 그런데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한, 하랍니다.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제곱수라고 해요. 제곱수. 됐어요? 그래놓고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한번 구해보세요. 이랬습니다. 그러면 이 아저씨가 자, 구구단으로 하면 칠, 사잖아. 그러면은 이의 제곱 칠이 곱해졌고요. 여기에 뭔가를 곱할 거야. 그러면 어떤 수의 제곱수가 되려면요, 지수들을요 다 짝수로 만들어야 돼요. 간단하게 여기다 칠을 딱 곱하면 이 친구가 이의 제곱 칠의 제곱이 되잖아. 그럼 이 아저씨는 십사를 제곱한 거가 돼요. 됐어요? 그러면은 나는 뭐를 넣으면 돼요? 칠을 넣으면 되더라. 자, 그래놓고 자, 오 번 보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백팔의 약수를 한번 찾아보래요. 자, 그럼 우리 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만약에 삼십육이라고 하는 숫자가 있어요. 그럼 우리 초등생 같은 경우는 일, 이, 삼 이렇게 나가서 삼십육 이렇게 적는다고. 그런데 이거를 자, 약수분해라고 하는데 어떤 약수를 찾을 때요, 이거를 가, 어, 가로로 쭉 쓰지 마시고 일 곱하기 삼십육, 이 곱하기 열여덟, 삼 곱하기 십이, 사 곱하기 구, 구구단 하고 있는 거야. 육, 육. 자, 우리 약수는 한 번 적는 거야. 똑같은 거면. 그럼 일, 이, 삼, 사, 육, 구, 십이, 십팔, 삼십육이 어, 저 아저씨의 약수들이야. 아니면 자, 우리 지금 이 아래 막 이렇게 지수 형태로 표현이 됐는데, 자, 삼십육이 이 제곱, 자, 삼의 제곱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이 아저씨의 약수들은요, 얘네들 지금 그러니까 삼십육이 이 두 개, 삼 두 개가 있다 이거야. 됐어? 그럼 요 상태에서 약수를 구한다라고 하면, 자, 우리 뒷부분에 어, 그쵸? 이게 왼쪽에 우리 푸는 방법이 있는데 이 아저씨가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일 또는 이의 일 승, 이의 제곱. 이 말은 뭐냐면 일은 이를 안 썼다라는 의미예요. 자, 그 다음 삼이 두 개 있으니까 일, 삼의 일 승, 삼의 제곱. 그럼 이렇게 곱해서 일, 이, 사, 삼, 육, 사, 삼, 십이. 여기 구고요. 일만 나면 구, 열여덟, 삼십육. 이 격자 안에 들어가 있는 요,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애들이 다 삼십육의 약수가 됩니다. 그러면 자, 백팔의 약수를 구하려고 하면은 뭐 일, 백팔 이렇게 써서 해도 되는데 이 친구를 먼저 소인수분해 하는 거야. 자, 백팔이라고 하는 건 바로, 어, 구구단 하기, 어, 저 뭐야, 어, 이렇게 해도 되는데, 자, 봐봐. 이, 오십사. 아, 이미 여기서 육, 구가 나와버린 거잖아. 그러면 이, 얘 이, 삼, 얘는 뭐예요? 삼, 이, 삼이 두 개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백팔을 소인수분해 하면, 자, 이 두 개에 삼이 세 개 있는 거야. 그러면 이 친구 가지고서 약수를 만들면, 자, 봐라. 이가 두 개밖에 없는데 이 세 개가 나올 수 있니? 삼은 세 개 있어. 어, 삼 두 개? 어, 충분히 나오죠. 이 두 개, 삼 세 개인데 이 두 개, 삼 두 개를 쓰니까 어, 얘 되죠. 아, 여기 뜬금없이 오가 나올 수 있습니까? 어, 백팔이 오를 안 가지고 있는데. 자, 그래서 약수는 이렇게 두 가지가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 뒤로 바로 넘어갑니다. 자, 우리 최대 공약수. 자, 이십사 페이지입니다. 이십사 페이지. 자, 보겠습니다. 자, 두 수를 각각 소인수분해하여 거듭제곱으로 나타낸 후 공통인 소수, 소인수의 거듭제곱에서 지수가 작거나 같은 것을 택하여 모두 곱하면 삐리리를 구하고 있어요. <laughs> 지금 이게 최대 공약수 얘기하는 거야. 최, 최대 공약수. 이걸 말로 풀어놓으니까 어렵죠. 자, 우리 일 번 문제 잠깐 보면서 어, 우리 요 두 아저씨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래요. 자, 선생님이 이게 가로로 적는 것보다 세로로 이렇게 적어놓고, 자, 두 수를 소인수분해했을 때 최대 공약수는 둘이 가지고 있는 거 중에 작은 거 적어주면 돼. 얘 이 하나, 이 세 개 있으니까 이 하나, 오 세 개, 오 네 개야. 그럼 이 아저씨는 오 세 개 공통으로 가지고 있네. 됐어요? 자, 이렇게 써도 답이고요. 이걸 전개해서 이백오십 적어놔도 답이야. 우리 최대 공약수 구할 때 보통 이렇게 하잖아. 됐어? <laughs> 그러면은 니네 이 아저씨를 할 적에 어, 뭐 이부터 해도 되고, 구구단 하면 여기 칠이 바로 보이네. 칠, 사. 그치? 얘 칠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십이. 그리고 이 공통이지. 이 이렇게 가도 되지만, 아, 여기 사도 공통이네. 일, 삼. 됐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두 아저씨의 최대 공약수는 이십팔 이렇게 쓰면 되죠. 그리고 공약수가 일인 두 자연수를 무슨 관계라고 하느냐? 서로소 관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따지면 이, 이, 삼. 약수가 일, 이, 일, 삼이잖아. 됐어요? 그러면 이 둘의 관계는 서로소 관계라고 합니다. 그 다음 두 수를 각각 소인수분하여 거듭제곱으로 나타낸 후 공통인 소인수의 거듭제곱에서 지수가 크거나 같은 것을 택해서 공통이 아닌 소인수의 거듭제곱을 택하여 곱하면 <laughs> 아따 말 되게 어렵게 놨다. 어, 이 아저씨는 최소 공배수를 얘기하는 거죠. 최소 공배수 어디니? 자, 사 번 잠깐 볼게요. 두 수의 최소 공배수 구하래. 이게 뭐냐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 그 다음에 삼의 제곱, 그 다음 오의 제곱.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아저씨의 최소 공배수 구하래. 자, 소인수 분해하여 두 수의 어, 공통인 거는 큰 거, 공통인 거는 공통인 거, 심지어 없는 것도 곱해주면 이 오빠가 뭐가 된다? 최소 공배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사백오십 이렇게 되고, 숫자 가지고 해볼게요. 자, 그럼 이 아저씨, 자, 이 두 수의 어, 최소 공배수를 한번 구해보래요. 지금 보시면 삼으로 첫 번째 하면 이십일. 자, 이 친구 삼으로 하면 칠십오, 삼으로 하면 삼, 이, 육, 십오, 이십오 이렇게 돼요. 됐어? 여기 더 있습니까? 어, 삼으로 어, 안 되죠. 이 아저씨. <laughs> 그러면은 이 아저씨를 주르륵 곱하면 삼 곱하기 이십일 곱하기 이십오 하시면 최소 공배수, 자, 우리 천오백칠십오가 계산이 되죠. 됐어요? 얘는 삼칠오오잖아. 이 두 수가 서로소 관계가 될 때까지 하는 거야. 자, 그러면 다시 문제 돌아와서, 자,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놈과 이놈의 이의 네모 곱하기 삼의 오승, 삼의 삼승, 이의 삼승, 삼의 사승의 최대 공약수가 뭐래요? 어, 이 친구래요. 이 몇 개, 이 세 개 했는데 이 두 개가 나오래. 그럼 여기 뭐 넣으면 되니? 자, 이 넣으면 되죠. 기역은 이예요. 삼의 오승, 삼의 사승의 자, 최대 공약수예요. 아, 둘이 공통으로 가지고 중에 작은 거 쓴다니까? 그럼 니은은 얼마가 됩니까? 어, 사가 돼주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두 수가 서로 소인 관계를 찾아보래요. 이 오빠는요, 공약수가 일 뿐인 관계예요. 공약수가 일 뿐인 관계. 됐어? 자, 그러면은 기니디리 중에서, 자, 이 아저씨는 일, 이, 사, 얘는 일, 삼, 구. 공약수가 일 뿐이네.
됐습니까? 자, 이번에는 니은 보면요. 아, 여기 잘 봐. 둘이 잘 보면은 둘 다 삼의 배수야. 그럼 공약수가 일이 있다는 얘기잖아. 고, 공약수가 삼이 있다는 얘기잖아. 그럼 안 돼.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디귿. 얘는 일, 삼십오. 자, 그 다음에 오, 칠에 삼십오죠. 이 친구는 일, 칠십이, 이, 삼십육, 삼, 이십사, 사, 어, 열여덟. 그 다음에 오, 안 되고 육, 십이, 팔, 구. 지금 여기 겹치는 게 일밖에 없잖아. 됐어? 그럼 서로소 관계. 됐어요? 이렇게 큰 숫자도 서로소 관계가 되는 거야. 됐습니까? 그 다음 이 아저씨, 어, 둘이, 어, 십삼? 아유, 선생님 바로 얘기했는데 <laughs> 나와버렸다. 자, 우리 오십이를 십삼으로 하면 사, 십, 오, 오십이. 그럼 여기가 얘가 십삼의 배수, 십삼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고, 육십오를 오로 그냥 오로 해봐. 뭐 십삼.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오 곱하기 십삼으로 설명이 되고, 이 친구는 사 곱하기 십삼으로 설명된다는 얘기는 뭐예요? 얘네 둘의 약수에 십삼이 있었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리을 끝났네. 그래서 그럼 답은 기역 디귿 이렇게 됩니다. 기역 디귿. 자, 그 다음에 오 번 갑니다. 자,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십이분의 일과 십사분의 일을, 자, 어느 것을 곱해도 그 결과가, 내가 여기다 똑같은 숫자를 곱할 거야. 그랬는데 이 아저씨가 뭐라고? 어, 어, 자연수가 되렵니다. 자연수. 아, 그러면 이 분모가 사라져 버려야 되잖아. 그치? 그럼 결론은 뭐란 얘기야? 아, 우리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가 의미가 있고요. 자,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십이와 십사에 뭐 구하란 얘기야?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세요. 이런 내용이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럼 우리 여기서 바로 하면 이, 육, 칠. 어, 뭐야? <laughs> 벌써 끝나버렸네. 그치? 자, 쪼르르 곱하면 얘가 일, 이, 삼, 육이고 얘는 일, 칠. 자, 서로소 관계까지 소인수분해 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칠인 팔십사를 곱하면, 자, 뭐가 된다? 어, 십이분의 일에다가 팔십사 곱하면 자연수, 십사분의 일에다가 팔십사 곱하면 자연수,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어요. 여기까지 해서 우리 배운 내용 확인하기고요. 바로 다음 강의에 자, 단원 마무리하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거를 자, 미래엔, 미래엔 중일 백일 강으로 올리도록 할게요. 다음 강의는 뭐겠니? 미래엔 중일 백이 강이 되겠죠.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해서 어, 배운 내용 확인하기였습니다. 문제 풀고 인강 들어주세요. 휴쌤입니다.